안녕하세요. 저는 55세 노년내과 전문의 최성철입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만약 내가 집에 혼자 있을 때 갑자기 심장이 멎는다면 그땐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을까? 실제로 심장마비 환자의 절반 이상이 혼자 있을 때 증상을 겪습니다. 그 순간은 예고도 없이 찾아오고 전화기를 집어들 힘조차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의사 선생님, 그땐 그냥 끝 아닌가요? 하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제가 진료실과 응급 현장에서 수없이 확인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심장마비 직후 단 10초 안에 할 수 있는 행동 하나가 생사를 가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복잡한 장비도 특별한 약도 필요 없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이라면 누구나 미리 알아두고 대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심장마비가 혼자 있을 때 찾아왔을 때 생존 확률을 높이는 10초 행동 원칙에 대해 의사로서 솔직하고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심장마비가 오기 전 몸이 보내는 결정적인 신호, 혼자 있을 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 그리고 정말 중요한 단 10초의 선택이 여러분의 생명을 어떻게 지켜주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이런 정보는 알고만 있어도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가족을 위해서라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더 많은 생명을 살리는 정보로 이어집니다. 그럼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심장마비는 병원에서만 혹은 누군가 곁에 있을 때만 오는 병이 아닙니다. 제가 수십 년 동안 진료실과 응급 현장에서 확인한 가장 잔인한 진실은 심장마비는 대부분 아무도 없을 때 가장 방심한 순간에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사람의 생사를 가르는 것은 의료기술이 아니라 그 사람이 그때 무엇을 알고 있었느냐입니다. 많은 분들이 심장마비를 이렇게 생각합니다. 갑자기 쓰러지고 바로 의식 잃고 운이 좋으면 살아나는 것. 하지만 실제는 다릅니다. 심장마비는 대개 짧지만 결정적인 시간을 남겨둡니다. 문제는 그 시간이 너무 짧고 너무 갑작스러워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지나가게 만든다는 데 있습니다. 저는 이 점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혼자 사는 중장년층과 노년층에게 이 문제는 더욱 치명적입니다. 집에서 TV를 보다가, 화장실에서, 잠에서 깨서 물을 마시러 가다가, 혹은 새벽에 가슴이 불편해 눈을 떴을 때 그 순간 곁에 가족도 이웃도 구조 요청을 대신해줄 사람도 없습니다.
전화기까지의 거리조차 감당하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그 결과는 통계로도 분명히 드러납니다. 심장마비 사망자의 상당수가 혼자 있던 상황에서 발생합니다. 제가 의사로서 가장 안타까운 순간은 보호자에게 이런 말을 들을 때입니다. 선생님, 그냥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아무 말도 못하고 계셨어요. 전화하려다 쓰러지신 것 같아요. 이 말들은 모두 하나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분들은 마지막 순간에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몰랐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그건 운 아니에요? 그 상황에서 뭘 할 수 있겠어요? 하지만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심장마비는 운의 문제가 되기 전에 정보의 문제입니다. 알고 있느냐 모르느냐. 그 차이가 생존과 사망을 갈라놓습니다. 문제는 이 중요한 사실이 너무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다는 데 있습니다. 심장마비에 대한 정보는 많지만 대부분은 병원 중심이고 구조자가 있을 때를 가정합니다. CPR, 자동심장 충격기, 응급실 이 모든 것은 누군가 옆에 있을 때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다릅니다. 실제 환자들은 혼자 있을 때 아무 도움도 받을 수 없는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그 상황에 대한 교육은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마음속으로 체념합니다. 그때는 그냥 끝이겠지. 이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이 생각 때문에 아무 준비도 하지 않고 아무 정보도 갖지 않은 채 하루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순간이 왔을 때 사람은 본능적으로 얼어붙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시간을 흘려보내고 그 시간이 생명을 앗아갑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는 단순한 경고가 아닙니다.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가 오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생각 자체가 잘못된 전제이기 때문입니다. 이 전제가 깨지지 않는 한 아무리 좋은 치료법과 의료기술이 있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병원에 도착하기 전에 이미 모든 것이 끝나버리기 때문입니다. 심장마비는 준비된 사람에게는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 준비의 시작은 거창한 장비나 전문 지식이 아닙니다. 아주 짧은 순간, 아주 단순한 판단입니다. 하지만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판단조차 할 기회를 갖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오늘 이 주제를 꺼낸 이유이며 이 글 전체에서 가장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현실입니다. 혼자 있을 때 찾아오는 심장마비는 피할 수 없는 죽음이 아닙니다. 그렇게 믿게 만들어 온 정보의 공백이 문제일 뿐입니다. 심장마비가 혼자 있을 때 더 위험한 이유는 단순히 도와줄 사람이 없어서만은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그 상황에서 사람의 몸과 판단력이 동시에 무너진다는 데 있습니다. 저는 이 점을 환자들과 보호자에게 가장 많이 설명합니다. 심장마비는 고통보다 먼저 판단 능력을 빼앗아가는 병입니다. 심장이 제대로 피를 보내지 못하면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곳이 뇌입니다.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줄어들면 사람은 생각이 흐려지고 말이 느려지고 결정을 미루게 됩니다. 조금만 쉬면 괜찮아지겠지. 괜히 소란 피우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머릿속을 채우는 순간 이미 몸은 위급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혼자 있을 때 이 현상이 더 치명적인 이유는 누군가 옆에서 대신 판단해줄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만났던 많은 환자들은 공통된 이야기를 합니다. 선생님, 그때 이상하긴 했는데 참을만 했어요. 가슴이 아프다기보단 답답했어요. 식은땀이 나긴 했지만 잠깐이면 지나갈 줄 알았어요. 이 말들은 심장마비가 얼마나 교묘하게 사람을 속이는지를 보여줍니다. 심장마비는 영화처럼 극적인 통증으로 시작되지 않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특히 고령일수록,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분일수록 증상은 더 애매해집니다. 문제는 이 애매함이 행동을 늦추는 결정적인 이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혼자 있을 때 사람은 본능적으로 상황을 축소해서 해석하려 합니다. 괜히 병원 갔다가 민망하면 어쩌지. 조금 더 지켜보자. 이런 생각이 몇 분, 몇십 분을 끌고 가고 그 시간 동안 심장은 점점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빠져듭니다. 심장마비에서 시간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시간은 곧 심장 근육 그 자체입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많은 분들이 심장마비를 쓰러지는 순간으로만 인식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 이전에 아주 짧은 전조의 시간이 존재합니다. 이 시간은 길지 않지만 완전히 없는 것도 아닙니다. 문제는 그 시간을 인식하지 못하거나 인식하더라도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기 때문에 흘려보낸다는 데 있습니다. 혼자 있는 상황에서는 이 전조 시간이 더 쉽게 사라집니다. 가족이나 동료가 있으면 얼굴이 안 좋아 보여, 땀이 너무 많이 나, 숨 쉬는 게 이상해 같은 말로 상황을 객관화해 줍니다. 하지만 혼자 있을 때는 모든 판단을 자기 몸 하나로 해야 합니다. 이미 뇌가 산소 부족 상태에 빠져 있는데 그 뇌로 냉정한 판단을 하라는 것 자체가 무리입니다. 그래서 저는 심장마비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몸은 살고 싶다고 외치고 있는데 머리는 그 신호를 해석하지 못하는 상태. 이 불균형이 혼자 있을 때 가장 극대화됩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많은 중장년층과 노년층이 나는 아직 괜찮다는 생각으로 이 문제를 남의 일처럼 여긴다는 점입니다. 평소 큰 병 없이 지내왔고 일상생활을 잘하고 있다면 심장마비 역시 먼 이야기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심장마비는 건강해 보이던 사람에게도 갑작스럽게 찾아옵니다. 특히 새벽 시간, 아침 기상 직후, 화장실에서 힘을 줄 때처럼 혼자 있는 순간을 정확히 노립니다.
이 때문에 심장마비는 단순한 질병이 아니라 생활 구조와 인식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혼자 사는 시간이 늘어나고 고령 인구가 증가하는 지금의 사회 구조에서는 이 문제가 더 이상 개인의 불운으로 치부될 수 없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개인에게 심장마비는 너무 가혹한 결과를 안깁니다. 제가 이 문제를 계속 강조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사람들은 심장마비가 오면 아무것도 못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아무것도 안 하게 만드는 생각이 더 큰 적이기 때문입니다. 이 잘못된 인식이 깨지지 않는 한 혼자 있을 때 찾아오는 심장마비는 계속해서 조용히 그리고 반복해서 생명을 앗아갈 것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단순한 가정이나 공포심 조장으로 꺼내는 것은 아닙니다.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가 더 치명적이라는 사실은 이미 수많은 연구와 현장에서 반복해서 확인된 현실입니다. 심장마비 환자의 생존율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얼마나 빨리 적절한 행동이 시작되었는가입니다. 그리고 이 조건은 혼자 있는 상황에서 극도로 불리해집니다. 여러 역학 연구에 따르면 심장마비 발생 후 첫 5분 이내에 아무 조치도 취해지지 않으면 생존 가능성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문제는 혼자 있을 경우 이 5분이 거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채 흘러간다는 점입니다. 누군가 곁에 있으면 쓰러지는 순간 119가 불리고 주변에 소란이라도 생기지만 혼자 있을 때는 그조차 없습니다. 몸은 이미 위급한데 외부 세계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은 채 조용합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사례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70대 초반의 남성 환자였고 평소 특별한 증상 없이 혼자 생활하던 분이었습니다. 새벽에 가슴이 답답해 잠에서 깼고 식은땀이 났지만 잠결이라 그런가 보다 하고 거실 소파에 잠시 앉아 쉬었다고 합니다. 그 사이 몇 분이 흘렀고 결국 의식을 잃은 채 발견되었습니다. 병원으로 이송되었을 때는 이미 심장 손상이 광범위하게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보호자분이 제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그때 뭘 했어야 했을까요? 이 질문을 받을 때마다 저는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그분에게 필요한 건 장비가 아니라 그 순간의 판단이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환자는 달랐습니다. 비슷한 연령, 비슷한 생활 환경이었지만 이전에 건강 강의를 통해 심장마비의 초기 신호와 위험성을 들은 적이 있던 분이었습니다. 혼자 있는 상황에서 가슴 압박감과 호흡 이상을 느꼈고 이건 그냥 넘길 문제가 아니다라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그 판단 덕분에 빠른 조치가 이어졌고 심장 손상은 최소화되었습니다. 두 사례의 차이는 체력도 나이도 아니었습니다. 알고 있었느냐 모르고 있었느냐의 차이였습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이미 공감대가 형성된 사실이 있습니다. 심장마비는 병원에서 살리는 병이 아니라 병원에 도착하기 전의 행동으로 결과가 결정되는 병이라는 점입니다.
특히 혼자 있을 때는 의료 시스템이 개입되기 전 오롯이 개인의 인식과 행동만이 생존 가능성을 좌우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근거는 심장마비 환자의 상당수가 극심한 통증이 아니라 이상한 불편감, 압박감, 숨이 막히는 느낌, 이유 없는 불안감으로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심장마비를 놓칩니다. 특히 고령자일수록 통증 신호가 둔해지고 대신 전신 증상이나 애매한 느낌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사실은 여러 임상보고에서도 반복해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여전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심장마비면 바로 알 수 있을 거야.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심장마비는 알아차리기 어렵기 때문에 더 위험합니다. 그리고 혼자 있을 때는 그 위험이 배가 됩니다. 통계적으로도 혼자 사는 고령층에서 심장마비 사망률이 높은 이유는 명확합니다. 구조 요청이 늦고 판단이 지연되며 그 사이 심장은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입습니다. 이건 개인의 성격이나 용기의 문제가 아닙니다. 뇌가 산소 부족 상태에서 정상적인 판단을 하길 기대하는 것 자체가 비현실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강조합니다. 심장마비의 생존은 순간의 용기가 아니라 미리 준비된 인식에서 나온다고. 혼자 있을 때 찾아오는 심장마비가 유독 치명적인 이유는 분명합니다. 과학적으로, 임상적으로, 그리고 수많은 실제 사례를 통해 이미 증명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문제는 단 하나입니다. 그 사실을 알고도 아무 준비를 하지 않느냐, 아니면 알고 난 뒤 다른 선택을 하느냐입니다. 물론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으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도 심장마비는 너무 갑작스러워서 대비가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그 짧은 순간에 일반 사람이 뭘 할 수 있겠어요? 이런 질문은 아주 자연스럽고 저 역시 진료실에서 수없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이 생각 속에는 중요한 오해가 하나 숨어 있습니다. 먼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모든 심장마비를 막을 수 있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미 심장이 완전히 멈춘 상태라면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이 점은 의사로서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사실 하나만을 크게 받아들이면서 그 이전 단계까지 모두 포기해버립니다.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심장마비는 켜졌다 꺼지는 스위치처럼 한순간에 끝나는 사건이 아닙니다. 그 과정에는 여러 단계가 있고 특히 아직 심장이 완전히 멈추기 전에 짧은 구간이 존재합니다. 이 구간을 무시하고 어차피 소용없다고 단정하는 것은 아직 남아있는 가능성까지 스스로 닫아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또 이런 반론도 있습니다. 그건 젊은 사람이나 가능한 이야기죠. 나이가 많으면 의미 없잖아요. 하지만 이건 역시 사실과 다릅니다. 오히려 고령자일수록, 혼자 있는 시간이 많을수록 미리 알고 있는 단순한 원칙 하나가 더 큰 차이를 만듭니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심장마비의 모든 과정이 더 빠르게 지나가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인식이 늦어질 가능성은 더 커집니다. 그래서 더더욱 준비가 필요합니다. 또 한 가지 오해는 평소 건강검진을 잘 받았으니 괜찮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정기검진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검진이 심장마비의 모든 위험을 없애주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저는 건강검진에서 큰 이상이 없었던 분이 몇 달 뒤 심장마비로 쓰러지는 경우도 적지 않게 봐왔습니다. 심장마비는 지금 이 순간의 문제이지 과거의 결과표로만 예측할 수 있는 병이 아닙니다. 그럼 병원에 빨리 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는 질문도 자주 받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혼자 있을 때 문제는 병원에 갈 수 있는 상태까지 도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데 있습니다. 증상이 시작되고 판단이 늦어지고 몸이 말을 듣지 않으면서 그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늘 병원 이야기보다 먼저 혼자 있을 때의 순간을 생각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괜히 심각하게 생각하면 불안해지잖아요. 하지만 저는 반대로 생각합니다. 막연한 불안이 가장 위험합니다. 불안은 아무 행동도 낳지 않지만 정확한 정보는 행동을 만듭니다. 심장마비를 제대로 이해한 사람은 공포에 빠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상황을 더 냉정하게 바라보고 해야 할 것을 떠올립니다. 이 주제를 다루다 보면 혹시 너무 과장하는 것 아니냐는 시선도 받습니다. 그러나 저는 수많은 환자와 보호자의 눈을 직접 마주해온 의사로서 말씀드립니다. 이건 과장이 아니라 현실의 요약입니다. 심장마비로 가족을 잃은 분들의 공통점은 대부분 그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후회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이야기가 공포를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무력감을 걷어내기 위한 이야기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생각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 그것이 이 글의 목적입니다. 심장마비는 분명 무서운 병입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것은 어차피 소용없다는 체념입니다. 그 체념이 행동을 멈추게 하고 그 멈춤이 생존 가능성을 스스로 낮춥니다. 그래서 저는 이 주제를 끝까지 이야기하려 합니다. 모든 경우를 구할 수는 없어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는 분명히 나은 선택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분명히 알고 계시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가 의심되는 순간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거창한 응급처치가 아닙니다. CPR을 완벽하게 하라는 말도 전문 장비를 사용하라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그 순간 누구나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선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심장마비가 시작되는 초기 순간, 아직 의식이 남아있고 몸이 완전히 무너지기 전이라면 사람에게는 아주 짧은 시간의 여유가 있습니다. 이 시간은 길어야 몇십 초, 짧으면 몇 초에 불과하지만 이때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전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기술이 아니라 원칙이라고 부릅니다. 첫 번째 원칙은 의심을 미루지 않는 것입니다. 가슴이 조여오거나 이유 없이 숨이 가쁘거나 식은땀이 나고 극심한 불안이 갑자기 몰려온다면 그 순간 머릿속에서 단 하나의 문장이 떠올라야 합니다. 이건 참을 일이 아니다. 이 문장이 떠오르느냐 아니면 조금만 더 지켜보자가 떠오르느냐가 갈림길입니다. 심장마비 앞에서 조금 더라는 말은 가장 위험한 선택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몸을 움직여 상황을 외부로 연결하는 것입니다. 혼자 있을 때 가장 큰 위험은 위급한 상황이 세상과 단절된다는 점입니다. 문이 닫혀 있고 소리가 밖으로 나가지 않으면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시간이 흐릅니다. 그래서 저는 늘 환자들에게 말합니다. 증상이 시작되면 가능한 한 사람의 기척이 있는 쪽으로 몸을 옮기려는 시도 자체가 중요하다고. 이 시도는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혼자 있는 공간에 그대로 머물지 않는 것입니다. 세 번째 원칙은 망설임 없이 도움을 요청한다는 마음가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정도로 전화해도 되나를 고민하다가 시간을 놓칩니다. 하지만 심장마비는 사후에 괜히 전화했네라고 말할 수 있는 병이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살아남은 사람들의 공통점은 대부분 너무 이르다고 느껴질 때 이미 도움을 요청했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이 몇 분이 아니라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연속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10초라는 표현을 씁니다. 실제 행동이 10초 만에 끝난다는 의미가 아니라 머릿속 결정을 미루지 말라는 경고입니다. 그 10초를 망설임으로 보내느냐, 결단으로 쓰느냐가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듭니다. 물론 이것이 모든 심장마비를 구해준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는 이 원칙을 아는 사람이 훨씬 높은 확률로 살아남습니다. 저는 그 차이를 현장에서 수도 없이 봐왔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분은 이렇게 느끼실지도 모릅니다. 결국 마음가짐 이야기 아니냐. 맞습니다. 하지만 위급한 순간에 사람을 살리는 것은 의외로 복잡한 지식이 아니라 미리 정리된 마음가짐 하나입니다. 몸이 무너질 때 생각마저 무너지지 않게 붙잡아주는 기준 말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혼자 있을 때 찾아오는 심장마비는 무조건적인 사망 선고가 아닙니다. 그 순간을 어떻게 인식하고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달라집니다. 위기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기회를 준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글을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여러분은 이미 그 준비의 첫 단계를 넘으신 겁니다.